나를 부르신 뜻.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디모데전서 1장 18절. 많은 사람들이 인생을 항해로 비유하곤 합니다. 세상이 바다라면 인생은 작은 배 한 척으로 항해하는 것과 같습니다. 어떻게 하면 항해를 유쾌하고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을까 하는 것이 사람들의 중요한 과제인 것처럼 어떻게 하면 주어진 인생을 좀 더 보람있게 사람다운 삶을 살 수 있을까 하는 건 역시 모든 사람의 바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너의 걸어가야 하는 길이 어떤 길라는 것을 알게 합니다. 사람마다 그리스도 안에서 걸어가야 하는 길이 있습니다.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이 가장 행복한 길입니다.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딤전 118라는 것은 사람마다 자신에게 허락한 사명과 달란트가 있습니다. 본인이 신앙생활하면서 승리하며 나아가는 것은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따라가는 것이며 달란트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마다 신앙생활할 때 허락하신 사명이 다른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무시하고 일률적인 신앙생활할 것을 요구하면 그 신앙은 죽습니다. 2인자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에게 모든 문제를 해결하며 앞장서서 나가는 1인자의 삶을 살게 하면 그는 자신의 실력을 나타내지 못합니다. 바울의 인생 속에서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복음을 전파하는 열정이었습니다. 이를 위해 그는 마음의 고통과 환멸과 환난을 환영했습니다. 그때마다 주의 인도함을 받음으로 복음을 향한 요동함이 없었던 것입니다.